민주당 4개 법안 당론 반대하기로. 진짜 제가 어이가 없는 게, 반대하면 어쩔 거야. 못 막어. 뭐야. 진짜 말 그대로 떠버리 아니야. 당론 부결하면 삭발이라도 하던가. 그것도 아니고 그냥 당론 부결 이렇게 외친 다음에 통과됐어. 그러면 가만히 있는 거잖아요. 이게 반복이 되면서 친윤계는 가만히 이제 깨달을 거예요. 본인들이 현실을. 뭐 쥐뿔 할 줄 아는 거 우리 아무것도 없네. 야, 이거 단식도 하루 이틀이지. 야, 배고파서 못해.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윤석열, 김건희가 구속될 때 친윤계 국회의원들은 할 수 있는 게 그냥 비겁하게 지켜만 볼 뿐이라는 얘기입니다. 어제 이제 국회에서 내란, 김건희, 채상병 특검법이 통과가 됐고, 대통령실에서는 거부권 이유가 매우 적다. 국민이 원한다. 이렇게 이제 국민을 명분으로 세워서 밀어붙일 거고, 그에 이어서 나온 기사는 윤석열, 김건희 앞에 수사검사 120명이 달려들 거다. 이 세 개의 특검에 파견되는 검사 규모는 최대 120명, 내란 특검법 60명, 김건희 특검법 40명, 채상병 특검법 20명이고, 2월 말 기준으로 검사 현원은 2004명, 그중 평검사는 1251명, 평검사의 10%가 특검에 파견되는 막대한 규모다. 어마어마한 규모죠. 예, 진짜 어마어마한 규모고, 당분간 보니까 수사기간은 한 110일에서 최대한 뭐 170일까지 연장이 될 수 있고, 사건은 역시 633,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laughs> 633 원칙에 의해서 1년 내에 확정이 나요. 그러니까 한 2년, 앞으로 내년까지는 그냥 이걸로 정치는 그냥 끝난 거고, 그러니까 국회는 이걸로 그냥 완전 이제 아수라장이 될 거고, 그 사이에 국민들은 이제 코스피 버블에 취할 거고, 그래서 결론은 뭐냐? 국민의힘에서 이제 친윤 국회의원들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뭘 할 건데? 그냥 지켜보다가 딱 수싸움을 볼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아무리 멍청해도 사람이 이제 목숨이 경각에 달리면 굉장히 머리가 잘 돌아가거든요. 아무리 국민의힘 친윤계가 대가리가 안 돌아가도 이제는 돌려야 될 겁니다. 뭐 기름칠하고 막 해야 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야, 이거 딱 보니까 김건희, 윤석열 구속될 텐데 같이 옆에 서 있다가는 도매급으로 날아가겠는데, 이렇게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제가 1년 전부터 외치고 있는 윤석열 손절해야 된다 라고 하는 거를 이제 와서 하기 시작할 거예요. 슬금슬금 주변에서 이제 멀어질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윤어게인 외치고 있는 사람들, 뭐 전한길 씨부터 시작해서 막 이렇게 있잖아요. 황당한 시츄에이션이 벌어질 게, 윤석열 씨, 김건희 구속될 때 할 수 있는 게 단식하거나 질질 짜는 것밖에 없을 겁니다. 이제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래서 친윤 입장에서는 계속 친윤을 지키면 구속을 막지 못한다는 무능함이 뽀록이 날 거고, 그냥 멍하니 옆에 있으면 뭐 너 뭐 할 줄 아냐, 뭐 너 뭔데 가만히 있냐, 이렇게 역풍이 불어올 거기 때문에 손절은 지능순이야. 빨리빨리 탈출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친윤은 폐족이 될 거예요. 답이 없어. 윤석열이 구속되는데 무슨 친윤이야. 이름 자체가 이 간판 드러내야지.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수를 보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모든 직종이 다 필요할 것 같아요. 의사들도 딱 봐서 이게 지금 치료가 될 판인지 어떻게 치료해야 될 판인지 치료 안 될 판인데 괜히 치료된다고 얘기했다. 그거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고, 치료돼서 싶으면 치료된다고 얘기해 주는 거고, 그렇게 수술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용한 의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면 그냥 그저 착한 의사 되면 뭐냐? 그냥 찐따야. 능력 없고 착한 의사 제일 찐따야. 모르는 거거든. 결과를 알아야 이게 지금 환자랑 얘기가 되는 거지. 환자 입장에서는 의사만 믿고 야 무조건 치료된대. 그러다가 개폭망이네. 내 몸 어떻게 이렇게. 그 친절한 의사가 아니라고. 그냥 무능한 의사라고. 그래서 친윤이 윤석열, 김건희가 지금 이제는 뭘 믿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자기한테 가만히 있어라는 사람 믿을 필요 하나 없다고. 결국에는 다 도망갈 거야. 본인들 곁에 남아있는 애 누가 남아있을 거냐? 그냥 착한 사람. 능력 없고 착한 사람. 본인들을 구해줄 수가 없어. 같이 순장조. 진짜 답답한 상황일 거예요. 예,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거를 젊은 의사들이 이제 볼 수도 있고 정치에 관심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보고 뭘 느껴야 되냐면 일단 1번 본인이 현실 감각이 좀 있어야 되고, 2번 그 현실 감각을 바탕으로 줄을 잘 서야 된다. 3번 그리고 무능하면 답 안 나온다. 그리고 주변 사람 너무 믿지 마라. 나만 믿는 거예요. 나만 믿고 가족만 믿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본인 인생을 본인이 결정해야 되는 거고, 주변 사람 딸랑딸랑 말 듣다가 뭐 나중에 뭐 해줄게 어떻게 와, 이게 다 필요 없는 얘기입니다. 예, 제가 옛날에 영상 찍었어요. 나중에 뭐 해줄게 이런 얘기는 지금 해줄 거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 믿을 거 하나도 없는 거고, 내 앞가림은 내가 한다. 국민의힘은 진짜 노답인 게 지금 어제 이제 특검법 얘기 나올 때 여당의 3대 특검법은 부결을 당론으로 채택했고 김용태 등 20명은 자유투표를 주장했다. 뭐 박형수라는 의원은 민주당 4개 법안 당론 반대하기로. 진짜 제가 어이가 없는 게 반대하면 어쩔 거야. 못 막어. 뭐야. 진짜 말 그대로 떠버리 아니야. 당론 부결하면 삭발이라도 하던가. 그것도 아니고 그냥 당론 부결 이렇게 외친 다음에 통과됐어. 그러면 가만히 있는 거잖아요. 이게 반복이 되면서 친윤계는 가만히 이제 깨달을 거예요. 본인들이 현실을. 뭐 쥐뿔 할 줄 아는 거 우리 아무것도 없네. 야, 이거 단식도 하루 이틀이지. 야, 배고파서 못해. 머리 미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야, 어차피 나가리 된 판인데 내가 왜 머리를 밀어? 이렇게 얘기 나올 거라고. 진짜 답답한 상황입니다. 예. 한 의원은 김문수 전 후보가 비상계엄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절까지 하지 않았냐며 검사 징계법은 그렇다 쳐도 우리가 내란 김건희 뭐 채상병 특검에 반대할 명분 자체가 없다. 그쵸. 내란 계속 인정하는 꼴이다. 김문수 후보랑 권성동 의원이 얘기했잖아요. 비상계엄 때문에 패배했다. 비상계엄은 잘못된 거다. 이콜 비상계엄은 누가 했냐? 윤석열이 했어. 그러면 윤석열이 잘못했다. 그래서 졌다. 이 얘기 지금 한 거야. 어제 인정했잖아. 그러니까 지금 어떡할 거냐. 명분도 없어. 실력도 없어. 무능해. 그럼 뭐야? 빤스런. 이 딱 친다고 얘네들이. 그래서 무능하고 비겁하게 이제 와서 꼭 그거를 똥을 먹어봐야, 대선이 패배해봐야 빤스런 치냐고. 그러니까 수싸움을 못하는 거야, 이 사람들이. 이거를 예측하고 빨리빨리 정리를 하고 살 방법을 해야지. 끝까지 죽는 패를 쥐고 있다가 같이 죽거나 이렇게 되는 거야. 어제 제가 8시쯤에 영상을 올릴 때 권성동 그냥 나가 이렇게 찍었더니 3시간 있다가 속보가 났는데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 사퇴했더라고요. 진짜 나갔어. 근데 나갈 때까지도 이 사람 구질구질해. 책임 회피, 변명할 생각 없다면서 사의 표명 전에 권성동은 권영세 전 비대위원장과 함께 김용태 비대위원장을 찾아가서 동반 사퇴를 제안했지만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거부했다. 한 국민의힘 관계자는 권성동 원내대표에 대한 사퇴 요구는 단순히 대선 패배에 대한 책임뿐만 아니라 탄핵 반대 당론과 후보 교체 파동 등에 대한 책임을 묻는 의미도 있는데 동반 사퇴를 하면 대선 패배 책임만 부각된다. 또한 김용태 위원장이 사퇴하면 차기 원내대표 선출까지 당대표 권한대행을 겸하는 권 원내대표가 차기 비대위원장 임명권도 가질 수 있다고 했다. 이 관계자는 김 위원장은 친윤계가 다시 주도권을 쥐고 당 혁신에 역행할 것을 우려해 동반 사퇴 제안을 거부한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하는데 진짜 정신 차리세요. 권성동, 권영세, 김용태 등등 다 정신 차리려고. 국민의힘은 간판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김건희가 구속되는 약 1년 반 그 과정 동안에 속수무책 그 무능 비겁 프레임이 완전히 갇혀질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지금 국민의힘 그 당권을 가지고 이렇게 싸울 상황이 아니라고. 의미가 없어. 끝까지 국민의힘의 당권을 쥐고 있는 사람은 정말 비겁한 무능인으로 끝까지 찍힐 겁니다. 왜냐하면 못 막을 거야. 윤석열, 김건희 구속을 못 막을 거라고. 그러니까 빨리빨리 유능한 사람은 치고 나가야 돼. 빨리빨리. 그나마 제가 홍준표 씨가 그나마 감각이, 이 사람이 어떤 사법 리스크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감각은 아직 그나마 좀 살아있는 게 처음에 좀 없었어. 한 1년쯤 전인가 SNS에 막 윤석열 쉴드를 막 치더라고요. 그래서 뭐 잡힌 게 있다. 아마 옛날 영상에서 얘기했을 거예요. 뭔가 잡힌 게 있다. 정상적인 프로세스는 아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결국에는 손절치고 욕하고 빠져나갔잖아요. 지금 나경원이나 뭐 이런 사람들을 보면 와, 씨, 홍준표처럼 쫓아나가 대선 전에 치고 나갈 거. 그래야 뒤탈이라도 없을 텐데. 그런 생각 분명히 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그냥 침몰이 확정됐어, 국민의힘은. 끝까지 남는 애가 제일 무능하고 비겁한 역적으로, 역적까지는 아니고 그냥 무능한 순장조로 남을 거라고. 그러니까 정신 좀 빨빨 차리고 권성동도 나가려면 깔끔하게 나가. 그래야 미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될 상황이 아니야. 아니 막을 수 있으면 삭발하고 지금부터 그렇게 숭배하던 윤석열, 김건희를 보호하던가. 못할 거잖아. 능력이 없어서. 그래서 답은 정해졌다. 어쨌든 제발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조금 최소한의 수싸움을 할 줄 아는 브레인들이 좀 국회의원이 돼서 나라가 잘 굴러가게, 그리고 트럼프와도 조금 대적을 할 수 있게 하면 좋겠습니다. 트럼프도 지금 수싸움 못하니까 어떻게 되겠지 하고 했다가 중국한테 완전히 쳐 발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아주 지금 무릎 꿇고 진짜 무슨 읍소하더만. 적당히들 하세요. 이거 머리가 안 굴러가면 몸으로 다 때우는 겁니다. 그렇게 안 되면 그냥 쪽팔리게 비는 거예요. 예, 그게 인생이고. 전한길 씨도 아직 정신 못 차렸던데 현실을 보고 조금 정신을 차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죠.